첫 번째 사연 함께 할게요. 이 처음에 있는 사연으로 할까요?
네.
네. 4918님, 폭력적인 언어와 폭력성이 있는 신랑의 심리가 궁금합니다. 아주 사소한 것, 본인 생각에 안 맞거나 본인 뜻에 따르지 않으면 그리하네요. 아이고, 이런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
네. 방송 들으신 분은 알지만 저도 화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이 화, 폭력, 이 관심이 많은데 정말 궁금합니다.
네.
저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일인가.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본능이에요.
아휴.
동물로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동물이 폭력적일 때가 있잖아요.
네.
근데 동물이 폭력적일 때는 대부분 다 생존 때문에 그렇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. 싸울 거냐 도망갈 거냐. 그럴 때 이제 아주 날카롭게 긴장을 확 하고 있거든요.
네.
폭력은 그런 맥락에서 이해하면 남편이 지금 뭔가 생존의 위기를 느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사람은 인간과 좀 동물과 달라서 동물은 정말 배고플 때나 정말 생존의 문제가 있을 때 폭력성을 드러나는데 사람은 그거는 학습해가지고 상황이 그렇지 않은데도 마치 꼭 그런 상황인 양 착각하면서 폭력을 올려요.
아, 그럼 생존 위기를 좀 사소할 때도 느끼게 된다거나.
그렇죠. 배만 고파도 생존의 위기가 <laughs> 느낍니다.
이럴 수가.
그래서 폭력적이 되고 이게 맞아 저게 맞아 이러면서 내가 맞다는 생각을 할 때도 생존의 위기가 느껴요.
네.
사실 그렇지 않잖아요. 뭐 틀릴 수도 있고 내 주장이 틀릴 수도 있고 내 주장이 옳다고 해도 좀 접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관철되지 않으면 생존의 위기가 느끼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어요.
이분도 비슷한 사연 보내주셨어요.
그래서 네. 두 번째 사연도 한번 같이 볼까요?
네. 아니, 지금 보내오신 사연도 비슷한 거예요.
네.
9638님께서 초등학교 5학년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.
네.
어제는 아이가 잘못을 해서 남편이 화를 크게 냈습니다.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보인 적이 없던 터라 많이 놀랐습니다. 그런데 정작 아이는 괜찮은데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제가 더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. 친정 아버지께서 어릴 때부터 화를 잘 내시고 한 번 화가 나시면 감정 조절을 못 하시던 분이셔서 남편의 그 모습이 친정 아버지와 오버랩돼서 저에게 큰 두려움이 되더라고요. 오늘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어떻게 대해야 할지 고민스럽습니다. 아, 이건 다른 사연이네요.
네, 그것도 네, 화를 낼 때 일단 남편의 그런 태도를 보고 본인이 또 어려워하고 또 본인도 과거에 그 아버지를 통해서 느낀 화에 대한 어떤 감정을 생각하게 되죠.
<laughs> 네, 반대의 입장이었네요.
근데 지금 본인은 그 아버지를 본받아서 자기도 화내고 이런 분은 아니신가 봐요.
그러게요.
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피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많은데 남편이 그렇게 하니까 어쩌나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대부분 화를 낸 사람은 스스로 생각할 때 후회스럽죠.
맞아요.
그래서 그 후회스러움을 조금 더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옆에서 열어주면, 아, 내가 잘못했어, 난 왜 그러지, 이런 얘기를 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삐끗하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하면서 더 화를 내게 돼 있어요. 자기를 합리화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옆 사람의 이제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. 이 사람이 화를 냈으면 사실 스스로 볼 때 그거에 대해서 후회를 하거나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할 거다. 이걸 어떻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표현하게 해줄까를 고민해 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그럼 0842인 것도 함께 할까요?
네.
네. 남편이 자신은 나가서 일을 하니 집안일과 아이들 교육에 대한 불평, 불만을 자주 얘기하는데 잘 들어주다가도 울컥울컥 억울합니다. 주님 믿는 제가 하나님께 호소하며 저는 참는데 가끔 너무 밉습니다. 하셨어요.
네. 앞서서는 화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은 화는 아니죠.
네.
하지만 약간 비슷해요. 그러니까 화 전 단계죠. 불평, 불만도 그렇고 울컥울컥도 그렇고 서로서로 감정이 있는 것이거든요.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이렇게 화 전 단계에서 서로 풀면 화까지 넘어가지는 않으니까 요 단계에서 잘 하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남편은 이제 밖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집안에 관련된 일은 이제 잔소리밖에 없는 거죠. 직접 하지는 않으니까. 사실 이럴 때 직접 하기에 좀 부인으로서 도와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교육에 대해서도 말만 하지 말고 당신이 직접 뭔가 이렇게 참여를 해보시라고 해주시면, 최근에 저희 아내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집안일을 도왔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아, 그냥 병원 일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휴, 집안일이 굉장히 많고 힘들어요.
<laughs>
저걸 어떻게 감당했나 싶은데 역시 사람은 감당해봐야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경우도 계속 밖에서 일하니까 힘들어서 이 집안일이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고, 또 반대로 생각하면 남편이 힘든 거죠. 밖에서 일이 많아서 힘든데 그 힘든 거를 안에서 표현할 수 있는 건 나 밖에서 정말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못 하니까 자꾸 집안일 가지고 잔소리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때는 또 부인께서 지혜롭게 밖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좀 얘기를 하게 하고 거기서 힘들었던 점 좀 풀게 하고, 그러면은 집이 이제 행복해지는, 내가 밖에서 했던 어려운 점들을 풀 수 있는 장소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괜한 잔소리가 좀 줄을 수 있거든요.
네.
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남편한테도 하소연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는 거군요.
그렇죠. 네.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.
<laughs> 공감하면서 잘 들어줄 수 있죠.
<laughs>
<laughs> 네. 7116님, 봉사하고 헌신을 또 하고 나서 오버한 행동인가 의구심이 드는 것 왜인가요? 하셨어요.
네, 의구심이라고 했는데 봉사와 헌신은 오보가 많습니다.
네. <laughs>
이게 약간 겹치잖아요. 사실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추가의 행동을 하는 것이거든요. 그것이 긍정적인 요소이든 부정적인 요소이든 그럴 때 우리가 오버하는 느낌을 들죠. 그러니까 오버하는 느낌이 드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. 근데 그것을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? 요걸 조금 더 봐야 되고요. 물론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할 때 그 안에서 굳이 안 해야 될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런 부분은 당연히 또 되돌아보고 점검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너무 혼자 고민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
네.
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은 과도하게 생각을 많이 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나와 함께 참여했던 봉사자나 나를 지켜볼 수 있었던 사람한테 그냥 물어보는 게 더 나아요. 내가 어땠어?
네.
그리고 내가 좀 과하지 않았나? 난 이런 게 좀 과하다고 싶었는데 어땠어? 이렇게 얘기하고 정말로 과한 부분이 있으면 물론 수정을 해야 되지만 뭐 그런 생각을 해야 하면은 그 부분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다음으로는 7418님. 안녕하세요. 친한 동생으로부터 빌려간 돈을 못 받게 생겼어요.
또
적은 돈이지만 주부인 저에게는 큰 돈이거든요. 남편도 모르고 아이들 필요한 거 사주려고 모아둔 건데 전화도 받지 않고 있는 동생이 너무 밉고 화가 나요. 친해서 믿고 빌려줬는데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하셨습니다.
자고로 친해도 돈을 빌려줄 때는 확실히 돈이에요.
그쵸?
그래서 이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을 때는 빌려주지 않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정말로 이 돈을 잊어버리고 더 이상 신경 안 쓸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아니면 꼭 받으셔야 됩니다. 어떻게든 받으셔야 돼요. 그래서 그 전화를 안 받는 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나 다른 부분을 최대한 동원해서라도 뭐 다는 못 받을 수는 있어도 최소한이라도 받고, 더 중요한 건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까. 사실 사람에 대한 신뢰가 돈에서 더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에 대한 신뢰가 사실은 없는 거거든요. 그걸 이번에 확인한 거니까 이 사람의 관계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3125님. 친정 엄마와 친정 언니가 사이가 좋지 않은데 싸울 때마다 서로 자기 감정만 이야기하고 소리 지르면서 싸우는데 심해지면 언니가 엄마에게 아이고 욕까지 해서 극에 치닫는 싸움을 합니다. 서로 큰 상처를 입기도 하고 화해를 해도 개선이 안 돼서 큰 고민입니다. 하셨어요.
네, 뭐 많이 싸우는 집에서 보면 그걸 뭐 싸움이라고 하나 할 정도의 가벼운 싸움입니다.
네?
<laughs> 그러나 싸움을 보지 못한 가족 입장에서 보면 아주 그냥 어이 저렇게 싸워 욕까지 한다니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.
<laughs>
근데 뭐 때린 것도 아니고
그러니까요.
예, 사람은 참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보는 거에 너무 놀라지 마시라 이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.
네.
일단 두 사람은 싸우게 하면 안 되죠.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서로 누가 이기냐를 가지고 끝까지 싸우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같은 수준이고 서로 양보가 전혀 없고, 그러면 둘 중에 어느 한 사람이 굴복할 때까지 싸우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 굴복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끝까지 싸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붙여놔서 해결될 일은 전혀 없다. 제3자가 껴서 하던가 아니면 각자 자기의 감정을 서로서로 풀 수 있는 다른 기회와 상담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지, 두 사람은 그냥 거리 유지가 최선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두 사연, 이제 새 학기 맞아서 많은 분들이 고민할 만한 사연 보내주셨어요. 0980님, 새 학기가 시작됐는데요. 자녀 중 한 명이 학교를 가기 싫어해요. 친구가 없다. 그나마 아는 친구 한 명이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낄 수가 없다고 혼자 밥 먹기 싫다고요. 어떻게 해줘야 할지 하셨고, 7428님은 아이가 중학교 입학했습니다. 가정에서 2달 방학 기간 동안 자율적으로 공부도 계획해서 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학교에 가면서 왜 학교에 꼭 가야 하는지 힘들어합니다. 장난이 짓궂은 친구들로 인해 스트레스 받고 공부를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학교에 가야 하는지, 왜 엄격한 규율 안에 있어야 하는지 힘들어하는 아이에게 어떻게 설명해 줘야 하는지 안내 부탁드려요 하셨습니다.
네, 새 학기가 되니까 초반에 이런 부분을 많이 우리 학부모님께서 경험하실 것 같아요.
네.
가장 중요한 거야 격려죠. 네가 충분히 이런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격려. 그리고 부모 중에 혹시 본인도 학교 갈 때 그랬다면 본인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엄마도 그랬어, 아빠도 그랬어 이러면 아이가 훨씬 동질감을 느끼면서 그럼 어떻게 해결했어? 이렇게 이제 엄마와 아빠가 더 친해질 수 있는 시간도 갖거든요. 지금 첫 사연에서는 그나마 아는 친구 한 명이 다른 친구랑 얘기하는데 자기가 낄 수가 없대요. 그러니까 그 친구는 사교성이 좋은 거예요. 나랑도 친했다가 이제 새로운 사람이 생기니까 저 친구는 누구지? 하면서 이제 그 친구에게 신경을 막 쓰는 거거든요. 근데 나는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거죠. 그 부분에 대해서 너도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어. 그리고 정 안 되면 그냥 옆에서 들어. 거기에서 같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충분히 같이 리액션 잘 해줘. 그러면 그 친구들이 반가워할 거야. 이런 생각을 갖고요. 두 번째 사연은 규율에 대한 얘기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효율적인 부분에서는 혼자 공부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. 근데 우리 아들, 우리 딸, 야, 사회는 결국 이 규율로 거의 움직이는데 규율을 불편하게 생각하면 언제든 네가 여기서 적응하기 힘들단다. 그래서 학교도 그 규율에 대해서 엄격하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규율은 우리에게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같이 견뎌보면 어떻겠니, 이런 교육을 좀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요즘은 좀 다르지만 옛날 같으면 남자들은 군대 갔다 와야지 정신 차린다는 얘기 했잖아요. 근데 결국 그게 그거잖아요.
<laughs> 네.
규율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시간을 허비하는 느낌처럼 거기에 머물러 있는데도 그러면서 우리가 다듬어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정신의학과 전문의 최의헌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